우리 저뿐만 아니라 북한 3만 5천여 탈북자 중에서도요, 또 북한 인권 활동을 전면에 나서서 목숨 걸고 하는 우리 동지들도 똑같습니다. 이미 전에 이 길에 나서기 전에 북한 인민의 자유해방의 재단에 우리 다 몸 바쳤다 그렇게 또 결의했고요. 그랬으니까 일어날 일이 일어났구나. 그래도 다행히 또 우리 또 하나님께서 또 목사님께서 또 오늘 밤에 내내 자다가도 목사님 보였거든요, 꿈에. 오늘 아침에도 전화 오셨고요. 우리 걱정하시는 우리 애국 성도분들하고 전광훈 목사님께 또 깊이 감사드립니다. 아마
목사님께서 전화로는 뭐라고 또 말씀해 주셨나요?
뭐 참 이게 걱정하시는 이야기였죠. 그렇게 하고 목사님도 분명히 저 북한하고 연계되지 않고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없다고 얘기하신데, 예. 아휴, 예, 또, 전혀 괜찮습니다. 그냥 팔 좀 다쳤다 뿐이고요. 빨리 나아갖고 나와서 광화문에 다시 또 이제 그 애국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전광훈 목사님께 곁에 빠른 시간에 서고 대북전단도 계속 보내려고 합니다.
네, 여러분 오늘 그 8월 15일 날 또 어제 연단에 서서 북한 인권과 자유에 대해서 메시지를 전하시기 위해 연단에 오셨다가 그 VIP 연사 대기석에 갑자기 괴한의 피습 때문에 이렇게 팔뼈가 부러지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병원에 입원해 계시는데요. 저희가 틈틈이 또 찾아뵙고 또 그 피습한 범인이 어떤 경위로 그리고 어떠한 목적으로 그런 일을 벌였는지 대표님 통해서 또 새로운 내용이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표님 불편하신데도 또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